존경하는 정읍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읍시의회 한선미의원입니다. 시정 질문의 기회를 주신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며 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정읍시에서 파악하고 있는 관내 주요 악취 발생 지역 및 원인 시설의 분포 현황은 어떠하며 악취 민원 접수 건수는 최근 3년간 어떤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까? 현재 가축 분뇨, 퇴비, 지렁이 농장 등 악취 발생 시설 관리와 관련하여 시가 시행하고 있는 규제나 행정지도 조치, 그리고 악취 개선을 위한 지원 사업의 종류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정읍시는 축산 농가에 대해 정기 단속 및 지도를 실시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민들의 말에 따르면 단속은 예고성 점검 또는 비악취 시간대 형식적 방문에 그치는 경우가 많으며 측정 방식도 시설 경계 중심으로만 진행되어 실질적 피해 지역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 정읍시는 단속 실효성 확보를 위해 어떤 개선책을 마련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현재 시행하고 있는 악취 저감 시범 사업의 구체적인 성과와 한계, 그리고 향후 추진 예정인 중장기 대책이 있다면 밝혀주십시오. 이상 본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한선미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학수 시장님 나오셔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선미의원님의 간단한 질문에 감사드립니다. 주요 악취 발생 지역은 입암면, 소성면, 덕천면, 감곡면, 옹동면 등 농촌 외곽 지역과 제2, 3 산업단지가 인접한 시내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악취 배출시설은 총 2,514개소로 축사 2,126개소, 가축분뇨 재활용업 307개소, 폐기물 관련업 51개소, 산업단지 내 30개소. 악취 주요 원인은 부숙되지 않은 퇴비 교반, 부속되지 않은 퇴비의 노지 야적, 또한 퇴비 교반 작업 과정, 양돈 분뇨 보관 미흡, 비효율적 액비 살포 등이며 바람 방향과 기압, 온도에 따라 인근 마을로 악취가 확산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악취 민원은 2023년 536건, 2024년 686건으로 증가하였으나 2025년 6월 현재 기준 187건으로 감소 추세입니다. 악취 민원 대응을 위해서 우리 정읍시는 2024년 5월부터 5729 악취 대응반 6명을 채용했고 또한 이동식 포집기를 확대해서 지도단속과 포집 활동을 실시하고 있으며 악취 유발 행위에 대해서는 악취 포집 후 배출 허용 기준 초과 시 계도 위주에서 행정처분과 사법처분을 병행하고 있으며 2023년 행정처분 2건, 2024년 행정처분 22건과 사법처분 7건, 2025년 행정처분 2건과 사법처분 1건을 완료하는 등 법적 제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악취저감 개선을 위해서 올해 총 30억 4,800만 원 예산으로 축산악취 저감제, 액비순환 시스템, 안개 분무시설, 축분 고속 발효시설, 탈취탑, 미생물제 공급시설 등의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악취로 인한 생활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다각적인 방법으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축산악취 단속 실효성 확보 대책으로는 사전예고 없는 불시 점검을 원칙으로 5729 악취 대응반이 오전 6시부터 자정까지 민원 집중 시간대에 맞춰 암행 순찰을 실시하고 토요일은 공무원이 2인 1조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봄, 가을에는 연 2회 악취 중점관리 사업장 10개소를 선정해서 정기 점검을 강화하고 있으며 사전 예고성 점검과 비악취 시간대의 형식적 방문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악취 배출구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배출구에서 배출구가 없을 경우에는 사업장의 부지 경계선에서 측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측정 시점과 악취 고농도 시간대의 불일치 문제, 복합악취 측정 방식인 공기희석 관능법의 한계가 있어 환경부의 측정 방식 개선을 지속적으로 건의해 나가고 있습니다. 악취 저감 시범 사업의 성과 및 한계에 대해 말씀드리면 2023년 설문조사 결과 악취 저감 시설을 설치한 사업장 인근에서는 민원은 줄고 주민 만족도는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시설별 악취 특성 차이와 유지관리 비용 부담으로 효과가 미흡한 사례도 있는 만큼 각 시설의 특성에 맞는 최적화된 저감 기술 적용을 적극 유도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관리가 미흡하거나 기준 이하로 운영 중인 시설은 점검 후 행정처분이나 사법처분 등 강력한 제재를 통해 경각심을 높이고 개선 투자도 유도해 나가겠습니다. 중장기적 대책으로는 노후 축사 현대화, 밀폐형 구조 개선, 자동환기 시스템 도입, 퇴비사 및 액비 저장조의 밀폐화와 관리 지침 보급 등으로 축사 악취를 근본적으로 줄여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액비 순환 시스템 설치, 가축분뇨 폐기물 재활용 시설의 탈취탑 등의 저감시설 지원도 적극 권장하겠습니다. 악취 문제가 단순한 민원이 아닌 시민의 삶의 질과 직결된 핵심 과제로 인식하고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 변화로 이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한선미의원님의 질문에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학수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본질문을 하신 한선미의원님의 보충 질문이 있겠습니다. 한선미의원님 보충 질문 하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한선미의원님 답변자를 먼저 지명하시고 보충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호연 부시장님을 보충질의 답변자로 선택하겠습니다.
유호연 부시장님께서는 답변석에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시장님 반갑습니다.
예.
하루 종일 애쓰셨습니다. 이하 모든 시장님 이하 공직자들도 애쓰셨고 우리 의원님들 또한 많이 애쓰고 계십니다. 제가 길게 하지 않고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님께서 답변을 참 꼼꼼하게 잘 해주셨어요. 잘 해주셨는데 제가 왜 부시장님께 질문을 하냐면 우리 부시장님이 정읍 출신이시고 그다음에 제가 예전에 시정 질문할 때 부시장님께 어떤 부시장님께 모 부시장님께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부시장님이 오시면 거쳐가는 곳이 아니라 머무는 곳이다. 뭔가는 한 가지는 좀 해놓았으면 좋겠는데 그냥 왔다 그냥 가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부시장님 자기 지역이라 그러신가 행보를 봤더니 많은 곳을 다니셨고 많이 꼼꼼히 챙기는 걸 보고 아, 부시장님께 꼭 이 한 가지는 좀 부탁을 드려서 마무리를 좀 하시든가 계획이라도 잘 세우셔서 살기 좋은 정읍에 좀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제가 부시장님께 보충 질문에 답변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 의원님들의 시정 질문을 보면 똑같은 질문이 인구 감소 문제로 인해서 시정 질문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만큼 인구가 지금 문제잖아요. 근데 인구 증대를 위해서 굉장히 지금 각 지자체에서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 시도 마찬가지로 인구 증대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생활인구나 관계인구나 이런 인구를 유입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외부에서 왔을 때 또 귀농이나 귀촌하기 위해서 왔을 때 정읍에 딱 도착했을 때 가장 1번이 뭐냐면 생활인구나 관계인구 기타 이런 인구들이 유입되지 않은 이유가 왔다가 다시 돌아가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냄새가 많이 난대요. 그래서 지금 정읍이 악취로 가장 몸살을 앓고 있어요. 우리 부시장님도 이거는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부시장님 생각에는 이 악취 문제가 좀 해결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대로 갈 것 같아요?
예, 먼저 답변 기회를 드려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예.
악취 문제는 저도 와서 느끼는 거지만은 뭐 우리 비단 뭐 정읍만의 문제가 아니라 악취 문제는 어떻게 보면 시민들의 건강이라든가 이런 삶의 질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기 때문에 좀 시급히 지금 어느 지자체나 다 좀 비중을 갖고 추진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정읍시도 보니까 저도 추이를 보니까 정읍이 뭐 축산업의 성장과 뭐 비례한지 모르겠지만은 악취 문제가 기존에 많이 대두돼 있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시장님께서도 정읍시에서도 뭐 여러 가지 시장님께서 설명드렸지만 각종 시책을 통해서 악취 문제에 대해서는 좀 시정이 집중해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보니까 제가 와서 보니까 악취 대책 민간 협의회라고 이렇게 민선 8기 뭐 2022년인가 9월에 이게 발족이 됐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당연히 위원장이 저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부시장으로서 악취 문제는 좀 시간을 갖고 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보충 질의를 한 5개를 준비를 했는데 보충 질의 5개는 제가 나중에 좀 하기로 하고 제가 지금 칭찬할 부분은 한 가지 하고 앞으로 좀 해주십사 하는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640만 두 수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우리 정읍시에. 뭐 한유 육우나 그다음에 돈사나 그다음에 견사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닭오리 개사도 있고 이렇게 한데 이 시설 이런 축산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또 뭐가 있냐면은 그 폐기물 처리하는 그런 처리업에서도 굉장히 많은 민원이 나오고 냄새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부분까지 같이 해서 잘 좀 어떻게 해결을 하는 방법을 단시일에는 나오지 않지만 우리 시공군은 1년에 한 번씩 실행계획을 세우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질 않지만 길게 잡더라도 시비를 들여서라도 이거를 장기적인 플랜을 만들어서 이 문제를 좀 해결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 아까 그 민간 협의회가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거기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민간 협의회에서 여러 가지 정책적 제안이 있었고 그런 것들이 반영된 것이 이제 보니까 2023년인가 그때 어떤 정읍시에서 악취 대책을 수립하는데 또 탁상 공론이 아닌 어떤 정확하게 현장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23년인가 그 5월 달에 주민 1000명 이상을 대상으로 이 악취와 관련돼서 정읍 시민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서 그 정책으로 반영시킨 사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아까 말한 이렇게 그런 그 실태조사라든가 아니면 그 공무원들 악취 대응이 공무원들 일과 이후에 발생하는 사례가 많다. 거기에 대한 대응이 뭐가 있냐. 그런 것도 아까 말한 5729 그런 대응반을 구성해서 일과 시간 이후에도 새벽부터 자정까지 이런 단속 업무가 지속적으로 진행돼서 이런 것이 반영이 돼서 그게 직간접적 영향이 모르겠지만 통계를 보면 악취 발생 건수가 많이 줄었더라고요. 2003년도에 한 500건 정도 됐던 것이 2004년도에 거의 700건 육박했는데 올해 보니까 우리 전반기에 보니까 187건이에요. 그러면 거의 55%가 줄었어요. 아까 물론 어떤 특정 요인이 아니더라도 물론 악취 발생 시설에서 어떤 그 시설 개선에 의한 노력도 있을 것이고 사업주의 의식 전환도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단속적 효과도 있을 것이고 이런 복합적 요인에 의해서 결론적으로 나온 것은 전반기 악취 민원이 대폭적으로 줄었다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그때 거론된 그 주 요인이 정읍시 악취의 주 요인은 축사 문제에서 많이 기원돼 있고 그다음에 가장 실효적인 정책이 뭐냐 물어봤을 때 일단 시설 현대화 그리고 악취 저감 시설을 설치해 주는 게 낫다. 그다음에 단속은 엄정하게 무관용 원칙으로 해서 이런 선순환적 정책이 됐을 때 정읍시 악취 문제가 많이 좀 이렇게 시정이 된다고 그때 설문조사가 나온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읍시에 대한 악취 대책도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시설 현대화, 악취 저감 시설 설치 위주로 많이 지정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시설 현대화, 악취 저감 시설 확대. 근데 지금 현재는 시설 현대화를 하려고 해도 제가 봤더니 그 융자하고 자부담하고 한 8대 2 정도가 되더라고요.
80%. 예, 예.
예. 근데 이제 한간에 어떤 사람들은 그런 말도 해요.
돈을 겁나게 벌고 자기들은 일을 안 하고 그러면서 외국인들이 다 일하는데 그거를 꼭 우리가 보조를 해줘야 되냐 그런 말을 하는데, 이 농가는 100이라고 하면 이걸 맞고 사는 사람은 많이 넘는다. 그래서 그럴지라도 제가 생각할 때는 융자와 자부담과 시의 보조가 꼭 섞여서 같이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악취로 인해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근데 융자는 그냥 거저 주는 게 아니라 뭐 10년 거치 15년 상환입니다.
그래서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좀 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축산이나 이런 농가들한테 여쭤봤더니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 제가 봤을 때는 길게 가더라도 좀 시에서 예산도 좀 투입을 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번에 악취 이런 그 시정 질문을 하게 된 것도 제가 이번에 대선 때 시골을 좀 돌아다녀 보니까 저는 못 살겠더라고요. 예, 진짜로. 근데 거기 사시는 분들은 대다수가 노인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그냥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노 부부가 냄새나서 저는 하루도 못 살겠습니다 그랬더니 영혼 없이 대답을 하더라고요. 뭐라고 대답을 하냐? 그냥 오늘은 냄새가 더 나네. 내일은 날이 구질난가비요. 그러고 그냥 두 부부가 얘기하고 방으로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영혼 없이 대답하는데, 아니 화라도 냈으면 모르겠어요. 냄새나서 우리도 못 살겠어? 이렇게 했으면 좀 덜 할 텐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일은 비가 올란가비요. 오늘은 냄새가 더 나네. 이러고 사시는 그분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말해서 왜 그들에게 우리가 보조금을 주면서까지 현대화 시설을 권장을 해야 되냐 했는데, 이 어르신들의 삶을 보니까 하루를 살더라도 그 사람들이 아 괜찮네, 살만하네 이런 말을 듣는 정읍시를 만들어줘야 될 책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5가지 보충 질문이 있지만 우리 부시장님께 부탁을 드리는 것은 부시장님이 있는 동안에 10년 계획이라도 계획을 꼼꼼하게 잘 챙겨서 나중에 부시장님이 예전에 25년도에 계셨던 유호연 부시장이 악취 저감에 지대한 공을 이루었고 그분으로 인해서 정읍시가 조금은 삶의 질이 좀 좋아졌다. 아, 괜찮네. 이런 도시를 만들었다고 그런 족적을 좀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끔 가다가 이만재 부의장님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 한 분 과장님을 꼭 되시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나중에 손녀가 와서 자기 할아버지 얘기를 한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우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해놓았다. 그런 말을 한다고 그런 공무원이 되기를 위해서 항상 주문을 하시는데 제가 이 자리에서 갑자기 그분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예, 우리 부시장님, 그래서 우리 시장님께서 오늘 지금 답변서를 보니까 답변서를 꼼꼼하게 잘 해주셔서 저도 뭐 추가로 지금 제가 지금 그 보충질을 하고자 하는 문제가 있는데 그렇게까지만 안 해도 질문을 답변을 잘 해주셨어요. 그러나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아까도 말했지만 그 현대화 시설, 뭐 저감 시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한번 사진을 한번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제가 이것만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축사가 재래식 축사와 현대화 사업 완료 축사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또 다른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예, 이런 시설을 했을 때 여러 가지 시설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좀 봤는데 액비순환 시스템이나 바이오 커튼, 뭐 그리고 이제 그 바닥에 있는 그 나머지 있는 슬러지가 오래된 고착이 돼서 이런 현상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도 지금 지원을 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현대화 시설을 하고 저감 시설을 할 때 우리 시비가 좀 들어갈지라도 거기에다 좀 투자를 하셔서 하루를 살아도 사는 분들이 좀 편안하게 살맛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부시장님 노력을 좀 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부시장님은 그 협의회의 위원장이라고 하시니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예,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까 뭐 저희 뭐 그 있을 때 뭐 장기 플랜, 뭐 비전 이런 것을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그게 저희 정읍시에 그게 없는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우리 악취 배출 시설의 85% 이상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축사입니다.
네.
축사 분야는 별도의 그런 그 대책이 서 있고 보니까 제가 올해 작년 24년부터 28년까지 5개년 계획이 수립되어 있습니다. 축사 분야 현대화 시설에 이 악취 저감 계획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 중에 보면 시설 현대화 부분에 한 5개년 계획으로 한 750억, 그 다음에 저감 시설 설치하는 데 한 140억, 그 다음에 요즘에는 ICT 분야에서 뭐 이렇게 자동으로 분무라든가 기온 ICT 분야에 의한 이런 걸로 해서 한 92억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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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시설.
이게 5개년 계획이 수립되어 있습니다. 그 연차적 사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근데 이게 아시다시피 악취라는 것이 뭐 이렇게 이런 사업에서 한꺼번에 확 그냥 이렇게 바뀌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좀 피부에 좀 제가 인지하는 건 늦지만은 정읍시에서 이렇게 연차적으로 잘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시비를 좀 들어서라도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솔직히 한번, 좀 그 기압이 내려갔을 때 한번 돌아보세요. 상당합니다.
거기다가 요새는 그냥 폐기물 그런 사업장 문제까지 지금 난항을 겪고 있어요. 왜냐하면 또 그런 농촌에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들이 살았다면 그 운영을 못했을 거예요. 거의 대다수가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이 살다 보니 이렇게 지금 그분들에게만 그 피해를 주고, 그분들은 또 뭐라고 하냐면 조금만 그 돈사나 이런 데서 조금만 신경을 써주면 그냥 그런 줄 알고 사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돈을 1,000억을 들일지라도 좀 현대화 사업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한 가지 칭찬할 부분이 있어요. 제가 자료를 조사하면서 보니까 그 지금 그 견사가 다른 데는 견사를 이거 좀 그 문 닫는 데가 없는데 정읍은 견사를 다 지금 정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계속해서 악취가 몸살 나지 않고 악취로 인해서 귀농하고 귀촌하고 싶은 분들이 다시 돌아가는 그러한 일이 없도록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인구 증가에도 저는 일만에 좀 보탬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아는 분도 오셨다가 올라가 버렸어요. 악취 때문에. 그러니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시장님의 족적을 꼭 남기고 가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상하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너무 긴 시간이어서 짧게 제가 했습니다. 정읍시 악취 문제는 시민들의 삶과 질과 직결된 중요한 사안입니다. 이번에 제주해 주신 시장님의 답변과 우리 유호염 부시장님의 다짐을 제가 믿어보고, 항상 삶은 그런 것 같아요. 사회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가정부터도 믿음이라는 거에 베이스에 깔고 나면 그 위에 탄탄하게 세워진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믿고 자녀는 부모를 믿고 시장님은 행정 직원들을 믿고 우리는 또 우리도 행정을 믿고 행정에서도 우리 의회를 믿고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 정읍시는 앞으로 잘 순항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시의 행정이 좀 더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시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학수 시장님과 유호영 부시장님께 꼭 부탁을 드립니다. 악취가 10년 이내에 완전히 해결되는 축산의 도시지만 냄새 없는 그런 축산 도시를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문 보충 답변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